이번에는 어떤 분이 도착을 하셨을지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무대와 드라마, 예능까지 아우르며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아티스트입니다. 츄 씨가 레드카펫에 오르고 있습니다.
Yes, please welcome artist CHUU. Today she will be the presenter. 네, 오늘은 시상자로서 서울 드라마 어워즈 무대에 함께할 예정이고요.
맞습니다. 정말 인간 러블리라고 불릴 정도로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로 전 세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는데 이제 배우로서도 또 활약을 했고요.
어. 네.
어, 예능과 연기에서도 또 새로운 매력을 계속 보여주리라 생각이 듭니다.
맞습니다. 아니, 저기 멀리 계시는데도 밝은 에너지가 막 팡팡 느껴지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본 레드카펫 메인 무대로도 함께 이동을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네.
안쪽으로 쭉 입장해 주시고요.
네. 워낙 깨물 하트를 창조해내신 분이기 때문에 그 어떤 포즈를 요청을 따로 안 드려도 될 것 같아요.
아, 맞아요. 네. 약간 사랑의 총알을 지금 쏘면서 들어오시는 것 같은데, 자, 안쪽으로 쭉 들어와 주시고요. 카메라를 향해서 손도 좀 흔들어 주시고요.
네. 다양한 포즈를 좀 부탁을 드릴까요? 네, 손하트와 볼하트와
네. 네, 이제는 뭐 가수를 넘어서 뛰어난 연기와 예능에서도 어, 정말 새로운 매력으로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아티스트이기도 하죠.
그렇죠. 워낙 포토타임을 많이 해보셨고 그리고 어, 다양한 또 기자님들의 마음을 아시기 때문에 보세요 지금 동작 하나 1초에 다섯 가지 포즈가 나오고 있습니다.
맞아요. 네. 네네.
자 무대 메인 포토존으로 이동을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쪽으로 모실까요? 네, 안쪽으로 쭉 모시겠습니다.
츄 씨
자, 저희 중앙 무대에서 사진 촬영 다시 한번 진행을 하도록 하죠.
고맙습니다. 네 메인 무대에서 포토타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정말 밝은 에너지가 어, 대단하십니다.
오늘은 네.
네.
늘 우리 가요 시상식에서 주로 츄 씨를 마주했는데 이제는 배우로서의 면모를 또 보여주고 계셔서 배우 시상식에서 마주하니까 더 신비롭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우리 무대 중앙에서 좌측 중앙 오른쪽 순으로 자연스럽게 포즈가 달라지지 않습니까?
어, 저희도 좀 배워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럼요. 저는 그 공항 패션이라 그러죠. 공항 앞에서 츄 씨가 포즈한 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네.
정말 다양한 포즈가 많이 함께 하시더라고요.
자, 그런 의미에서 옆으로 좀 가볼까요, 저희? 네.
좋습니다. 자, 서울 드라마 어워즈 함께 참석을 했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사실 내 여자친구는 상남자를 통해 또 배우로서도 데뷔를 하셨고 또 시상식까지 참석을 하셨습니다.
네.
기분이 어떠세요?
어, 우선 진짜 이렇게 존경하는 배우분들이 한자리에 모여 계신 곳에 초청, 초대를 받았다는 것만으로 너무 영광이고 오늘 제가 조금이나마 즐거운 시간 만들어 드릴 수 있도록 시상자로서 열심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좋습니다. 맞습니다.
우리 츄 씨의 밝은 에너지는 그 원동력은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
음.
어, 떡볶이?
원동형은 떡볶이다. 만약에 내가 차기작 어떤 작품 어떤 역할 한번 도전해보고 싶으세요?
네.
츄 씨 배우로서.
저는 사실 어, 내 여자친구는 구미호도 재밌게 봤었어서 네 뭔가 그런 아니면 오나의 귀신님 같은 뭔가 그런 귀여운 느낌의 역할이나 뭔가 상큼 발랄한 로맨스 코미디 이런 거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네. 네네네. 네. 어.
어, 지금 많은 현장 기자님과 또 현장 관계자분들이 보시고 또 섭외를 해줄 수 있으니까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보고 계시니까. 맞아요. 차기작을 저희 좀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또 시상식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잠시 후 네, 본식의 인사.